팔월 둘째 주를 맞이해서 오늘 일부 예배에 참여하신 우리 성도님들에게 영혼의 쉼과 육신의 강건함이 무더운 여름철을 맞이해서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휴가는 또 잘 갔다 오셨어요? 예, 오늘 이번 주도 아마 연휴죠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어, 무더운 여름철을 어, 잘 보내시고 또 늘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세계에서 가장 큰 장벽이 바로 만리 장성입니다. 어, 길이가 한 육천 킬로미터 이상 된다고 그러죠. 적군을 막으려고 이 만리장성을 오랫동안 쌓았는데 적군에 의해서 죽은 사람보다 공사를 하다가 죽은 사람이 더 많다고 그러죠. 장벽을 쌓아서 적을 막으려고 했습니다. 동시대에도, 동시대에 로마는 장벽을 쌓은 것이 아니라 길을 냈습니다. 그래서 세계 길은 다 로마로 이렇게 해서 문명이 발전하게 된 거죠. 이 세상에서 가장 무너뜨리기 어려운 장벽이 만리장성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마음의 벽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사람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 마음의 벽을 자꾸 한 겹, 두 겹, 세 겹씩을 쌓습니다. 우리가 옛날에 시골서 살 때 보면 집집마다 울타리가 없어요. 다 터놓고 사는데 요즘 시대는 울타리가 아마 눈에 보이지 않는 울타리가 한 열 개쯤 될 거예요. 한 아파트에 살면서 앞집에 누가 사는지도 모를 정도로 요즘에는 서로 마음의 문을 닫고 살아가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마음을 닫으면은 일이 되지가 않습니다. 마음으로 모든 것이 결정이 될 수 있어요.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행복도 이 마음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병, 마음의 병이 무서운 거죠. 또 성공도 마음으로부터 시작이 되고 죄를 짓는 것도 마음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도 그렇지 않습니까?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한다. 아멘. 마음이 너무 중요합니다. 과거에 실패했다고, 과거의 상처 때문에 그 과거 때문에 마음을 닫아놓고 열지 않고 있다면은 그 인생은 정말 소망이 없고 늘 불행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사람들에게 찾아오셔가지고 어? 이 가슴을 막 두드리는 겁니다. 두드려요. 열기를 원해요. 그래도 안 열어요. 우리가 얼마나 사람들에게, 이웃들에게 예수님의 그 사랑, 그 은혜를 이야기를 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생을 닫아놓고 살다가 인생을 마감하는 사람도 있고, 그 예수님의 사랑을 마음을 열고 받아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면서 행복한 삶을 살아갑니다. 오늘 바로 본문의 여인이 바로 그래요. 룻이 바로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마음을 닫은 사람 중에 하나가 누구냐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죠. 애굽에서 해방이 되고 났을 때 그들은 광야를 걸어가는데 마음을 닫았어요. 그래서 눈으로 보고 모든 것을 판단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불평하고 주저앉고 낙심하고 그랬습니다. 열흘 정도, 늦어도 이 주일이면 갈 수 있는 그 길을 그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을 방황하다가 결국 가나안 땅을 들어가요. 그게 뭐냐면 마음의 장벽을 쌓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을 열었으면 하나님을 신뢰하고 지도자를 신뢰하고 믿고 따라서 갔을 텐데, 그들은 마음을 닫아놓고 옛날에 애굽에 살던 그 닫혀있던 마음, 종살이하던 그 마음, 노예 근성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광야에서 큰 어려움을 겪고 결국 그렇게 늦게 가나안 땅을 밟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마음의 문을 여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픈시키는 거죠. 그럴 때 우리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에 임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임해야 살 수 있어요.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어요. 돈 가지고 사는 거 아닙니다. 돈이 많은 사람들이 왜 그렇게 불행하게 인생을 끝내고 절망하고 인생을 포기할까요? 돈이 아니라는 거죠. 은혜가 있어야 돼요. 이 마음을 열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부흥회 하면 첫날 밤 월요일 밤에 그 마음문을 열기 위해서 부흥강사님이 엄청 강력하게 말씀을 선포하고 회개의 찬양을 많이 하고 회개를 선포하잖아요. 그래서 첫날에는 뭔가 답답했던 마음이 그 마음을 열어놓고 조금씩 열리기 시작해서 그 다음날 그 다음날 그 계속 막 열려가지고 은혜가 충만하잖아요. 그런 경험 해보셨나요? 사람들하고 가서 만날 때 우리가 마음을 다 닫아놓고 있어요. 밥을 한 끼 먹고 나면 마음이 열려요. 여러분, 일 부 예배, 이 부 예배, 삼 부 예배 중에서 어떤 예배가 제일 은혜가 충만한지 아시나요? 삼 부예요. 일 부, 이 부 예배 보면 얼굴들이 다 이렇게 닫혀 있어요, 마음들이요. 점심을 먹고 나면 차 한잔하고 기-, 대화하고 나면 그때 마음이 열려서 오후에 보면 얼굴들이 전부 환하게 은혜가 넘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이런 마음을 가져요. 하나님이 때가 되면 다 알아서 해주시겠지. 아니야, 나는 그냥 하나님이 주신 대로 받아먹고 살래. 그런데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큰 그릇을 준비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준비한 만큼, 우리의 마음을 열어놓은 만큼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통해서 무언가 새로운 일을 하기를 원하세요. 오늘 룻이 바로 그렇습니다. 시어머니와 함께 모압 이방 땅에서 가나안 땅에 와, 아, 저 이스라엘 베들레헴에 왔어요. 고향에 왔어요. 어찌 보면 나오미는 자기의 고향에 왔지만 룻은 이방 땅에 지금 온 겁니다. 이민을 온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불행합니까? 결혼한 지 얼마 안 돼서 남편이 죽었어요. 자식이 없어요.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시어머니를 이방 땅에 와서 여러 가지 서름을 받으면서 땅 한 평 없는 그런 삶 속에서 이 시어머니를 평생을 먹여 살려야 됩니다. 너무너무 불행한 상황이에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이 룻이 먼저 마음을 열었어요. 그 상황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마음을 확 오픈시키고, 그래, 어차피 내 인생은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데 한번 살아보자, 이렇게 마음을 열고 움직이고, 그래서 밭에 가서 이삭을 주워서 어머니를 공경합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날 그런 말씀을 나눴잖아요. 우연과 마침. 우연히 보아스의 밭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마침 그때 보아스가 밭에 나와서 만났어요. 너무너무나 절묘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 만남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룻이 불행으로 끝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마음을 열고 믿음으로 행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렇게 시작을 하니까 하나님이 이제 그 인생을 인도를 하시는 겁니다. 불행할 것 같은 여인이 행복의 어떤 빛이, 빗줄기가 이제 내리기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아무도 상상할 수 없는 최고의 여인이, 행복한 여인이, 복된 여인이 된 줄로 믿습니다. 자, 이렇게 마음을 열고 룻이 이제 밭에 나가서 이삭을 줍는데, 우리 하나님은 이 룻을 어떻게 인도하시고 또 살피셨을까요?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의 삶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잘 되기를 원하시고 복 주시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잘 보기를 원하십니다. 어떤 삶? 열정을 가진 삶, 믿음의 삶, 아름다운 삶을 보기를 원하세요. 십일 절 말씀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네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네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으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보아스가 룻에 대해서 지금 잘 알고 있습니다. 사원을 통해서 룻이 어떤 여인인가를 들었어요. 이방 땅에서 홀몸으로 젊은 여인이 시어머니를 모시려고 왔고 하나님을 섬기려고 이 땅에 왔다는 거, 아침부터 저녁까지 잠깐 점심때 집에 갔다 온 것 뒤에는 꾸준히 열심히 일하는 예의 바른 이것들 열심 내는 것을 보아스가 사원으로부터 들었어요. 최선을 다해서 일하고 시어머니를 공, 봉양하는 그 룻을 보아스가 주의 깊게 보았고 그리고 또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이 이렇게 누군가의 시선을 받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아셔야 됩니다. 요즘에는요, 이 씨씨티비가 그냥 뭐 골목마다 있어가지고 아무것도 함부로 할 수가 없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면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씨씨티비냐 사람만 보고 있느냐? 하나님도 우리의 삶을 다 감찰하고 있다는 겁니다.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의 일거수 일투족 모든 행동과 마음의 생각과 중심까지 꿰뚫어 보시는 분이십니다. 요셉이 그렇게 성실하게 살았어요. 비록 종이었지만 그 보디발의 집에서 최선을 다해서 주인을 섬겼을 때 주인이 인정을 하고 자기 아내 외에는 모든 것을 맡기는 가정의 총무로 세워주십니다. 억울하게 감옥에 갔습니다. 불평하고 원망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서 죄수들을 섬기고 거기 일하는 사람들을 섬겨줘. 하나님은 그 섬기는 모습을 잘 봐. 제가 아까 영상을 보니까 이분도 전에는 대접을 받았는데 고난을 겪고 나니까, 은혜를 체험하고 나니까 이제 대접받는 인생이 아니라 어떤 인생이라고 고백했어요? 섬기는 인생. 아멘. 섬기는 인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였어요, 성도 여러분. 자기 집에서 왕을 세우는 그런 일이 있었을 때에도 자기에게 맡겨진 양을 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동자로 이스라엘 전역을 살펴봤을 거예요. 근데 다윗이 양을 치는 모습을 하나님이 보시고, 야, 저기 내 마음에 맞는 젊은이가 하나 있구만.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셨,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하도다. 아멘. 하나님이 참 사람들을 보면서 누가 내 마음에 들까 했는데 양을 치는 다윗을 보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눈동자가 다 멈추셔가지고 그걸 보고 지고 너무너무 기뻐하시고, 저 젊은이가 앞으로 이스라엘 이끌어갈 젊은이야, 이렇게 해서 다윗을 왕으로 세워서 이스라엘을 잘 이끌어가게 만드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나의 모습이 언젠가는 누군가의 선택의 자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살아간 모습이 훗날 누군가에게 내놓을 이력서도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하루하루를 마음을 열고 믿음으로 성실하게 바르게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목회자가 참 좋은 목양지가 나왔습니다. 겉모습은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학력이나 배경이나 실력이나 영성이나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그 교회에서 어떤 목사님들의 추천서를 좀 받아오라고 그랬는데 추천서를 못 받았어요. 겉보기는 좋았지만 평소에 사역하던 교회에서 그렇게 성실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잘 모르지만 미국 같은 나라 회사에서는 그런 과거에 있었던 직장이나 이런 것들을 전부, 우리 큰애가 이번에 회사를 옮겼는데 그 회사에서 대학교 때 또 외국 갔던 거, 전에 있던 직장, 직장, 뭐 이런 전부 이걸 다 그 어떤 어, 조사하는 기관에다 맡겨가지고 한 달 동안인가를 아주 불꽃 같은 진짜 하나님의 눈처럼 그렇게 세밀하게 조사를 한 거예요. 이게 과연 맞는 건지. 틀렸으면 그냥 못 간 거죠. 근데 별 문제 없이 그렇게 되었는데 좀 저도 놀랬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성도 여러분 있는 자리에서 어떤 상황이든지 룻처럼 성실하게 그렇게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은 보고 계시고, 저를 한번 따라서 하시죠. 때가 되면 갚아주신다. 아멘. 보상으로 하나님이 해결해 주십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십이 절 말씀 보세요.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아멘. 하나님께서 룻이 행한 일을 다 보답하기를 지금 보아스가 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심은 대로 거둔다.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로운 모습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미국 필라델피아의 벽돌 공장에서 일하던 존이라는 십오 세 소년이 있었습니다. 너무 가난해가지고 학교를 못 가고 거기서 일을 하는 거예요. 일주일에 칠 센트씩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얼마 받지 못한 용돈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하나님을 정말 신실하게 섬겨요. 근데 주일날만 되면 비가 오는데 교회 입구에 벽돌이 깔리지 않아가지고 질컹질컹하면서 신발을 버리는 거예요. 성도님들은 다니면서 아유, 이런 거 비 좀 오지 말지, 이거 왜 언제 까냐, 언제 이거 해결하냐, 이렇게 하면서 교회에 불평하고 들어왔어요. 근데 이 아이가 그 모습을 보고, 아, 내가라도 좀 해야 되겠다. 그래서 주급을 타는데 거기서 벽, 월급 주급 중에서 벽돌 한 장값씩을 떼가지고 매주마다 벽돌 한 장씩 시작을 한 거예요. 여러분, 놀라운 일이 났어요. 그 소식을 안 성도들이 회개를 하고 그 소년이 이 년 동안을 벽돌을 깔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한 달 만에 벽돌이 쫙 깔렸어요. 할렐루야. 성도들이 그걸 알고 회개를 하고 힘을 합쳐서 바닥에 벽돌을 깔게 된 거예요. 그뿐이 아닙니다. 그 일로 인해서 낡은 예배당을 헐고 다시 짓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 여러분 누구냐면 존 워너메이커입니다. 누군지 아시나요? 미국의 백화점 왕이 되었어요. 와이엠씨에이 건물을 세계 여러 나라에 지어줬어요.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있는 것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고 살아갔을 때 하나님은 그 인생에게 보답해 주셨고 큰 복을 허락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삼십삼 편 십삼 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감찰하사 모든 인생을 보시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 우리도 물론 우리 성도님들 다 바르게 잘 살아가시겠지만 항상 어떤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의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행함에 기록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보아스는 가만히 있었을까요? 하나님께 보답받기를 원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자, 어떤 보답을 줍니까?
팔 절 말씀, 여기서 하반절에 보니까 다른 밭으로 이삭을 주러 가지 말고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그랬어요. 자기 밭에서 이삭을 죽게 했어요. 복입니다. 두 번째, 다른 소년들에게 건들지 말라고 했어요. 젊은 이방 여인 희롱하거나 손대지 마라. 세 번째, 물을 마셔라. 물을 마셔라. 얼마나 목이 타겠는가. 이렇게 보아스가 호의를 베풀어 줍니다. 하나님도 그 인생을 축복해 주셨지만 이 보아스도 룻이라는 이 여인에게 세 가지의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줘요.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축복해 주십니다. 큰 건축회사의 건축가가 은퇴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 회사에서 대학을 졸업하고부터 정년까지 성실하게 일을 했어요. 이제 은퇴할 때가 되었어요. 근데 사장이 그 건축가를 부르더니 지금까지 오랫동안 수고했네. 미안하지만 집 한 채만 더 지어주게나. 마지막으로 건축가가 그 소리를 듣고 이미 마음이 떠나 있었어요. 이제 아, 지금까지 수십 년을 부려먹었으면 됐지. 가는 날까지 이렇게 나를 일을 시켜 먹냐. 그런 마음을 가진 거예요. 여러분, 마무리가 좋아야 돼요. 그죠? 마무리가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대충대충 감독하고 재료도 그냥 적당한 걸로 그냥 썼어요. 왜 뭐 이제 마지막인데 뭐. 그리고 나서 건축을 하고 났더니 사장이 이 건축가를 불러가지고 열쇠를 하나 탁 주는 거예요. 이북에 그동안 고생 많이 했네, 수고했네. 이 열쇠는 당신 거야. 내가 마지막 당신에게 선물하는 당신 집이야. 그 열쇠를 받는 순간 이 건축가는 너무 큰 후회를 하게 된 겁니다. 이 집 내가 살 집 같았으면 성도 여러분, 그렇게 건성건성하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좋은 재료에다가 꼼꼼하게 감독해서 좋은 집을 잘 졌을 텐데, 그래서 땅을 치고 후회를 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삶도 그래요.
지금 이 순간에 어떤 상황이 있든지, 룻 같은 상황이 혹시 있는 분이 계십니까? 그래도 최선을 다합시다. 마음을 열고 하나님께서 더 좋은 축복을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갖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최선을 다합시다. 오늘 나에게 주어진 직분, 나에게 주어진 사명, 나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일들 최선을 다하면 누군가가 보고 있고 우리 하나님이 보고 우리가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